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이 마태복음의 말씀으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음성 듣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그 진리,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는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산상보훈의 말씀인데요. 산상보훈의 말씀의 시작은 팔복에 관한 말씀입니다. 천국이 가까, 가까이 왔다라고 선포하시면서 천국을 소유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산상보훈이고 가장 먼저는 팔복의 말씀인 것이죠. 세상과는 다르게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팔복을 보면은요, 하나님과의 관계 또 사람과의 관계를 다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과 또 가르침에는 이 두 가지 면이 항상 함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수직적인 관계, 또 사람과의 관계, 수평적인 관계. 그래서 십자가인 것입니다. 그 수직과 수평 관계를 잘 감당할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땅에서 우리의 모습이 될 것이고요. 예수님의 가르침에도 율법의 강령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십 계명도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아, 그 명령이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은 사람을 향한 명령이었습니다. 늘 하나님은 아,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에 대하여 명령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보면요, 어떨 때는 하나님과의 관계만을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이긴 합니다. 하지만 늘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사람의 관계까지 잘 감당하는 것, 그것이 신앙의 모습이라는 것, 올 한 해 우리가 신앙의 은혜가 또 우리의 모습 가운데 나타나려면 하나님께 향한 모습, 또 사람에게 향한 모습까지 잘 우리가 갖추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의 관계도요, 믿는 사람과의 관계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또 믿는 자로서의 그 모습을 보여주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텐데요. 그래서 팔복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이 소금과 빛이 되어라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 세상에 소금이 되어야 하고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지 않는 사람과의 관계를 뜻하는 것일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 선 다음에 사람과의 관계까지 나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 올 한 해 세상의 소금의 역할, 세상의 빛의 역할을 감당하심으로 하나님께 칭찬받고 팔복의 은혜를 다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팔복을 뭐 짧게 한번 우리가 나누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말씀했습니다. 이때 가난이라고 할 때요, 그 특히 유대인들은 가난이라고 할 때 이 가난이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의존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가난하다는 것이 의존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스스로 의식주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는 사람. 근데 심령이 가난하다고 하니 하나님만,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은 복이 있다 말을 하는 것이고요. 또 애통하는 자, 이때 애통은 그냥 애통이 슬픔이 아니라 죄에 대한, 자기 죄에 대한 애통, 하나님을 향하여 자기를, 자기의 죄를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이고요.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했는데요. 이 온유함은 겸손함인데, 아, 이것은 그냥 단순히 그냥 낮추는, 자기를 낮추는 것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어떤 대상에 대해서 자기를 낮추고 겸손하고 온유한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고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의는 하나님의 의를 말합니다. 아, 신앙적인 아, 그런 주림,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공의를 향한 주림과 목마름, 갈급함이 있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네 가지는 다 하나님을 향한 아, 그 모습이라는 것이고요. 또 다섯 번째는 부터는 이제 사람을 향한, 사람을 향한 그 말씀이 이어지는데요. 긍휼히 여기는 자, 이 긍휼히 여기는 것은 사람들을 향해 동정심을 갖고 또 사람들의 어떤 죄까지도 긍휼히 여겨주는 그런 모습을 뜻하는 것이고, 그럴 때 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도 물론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청결한 것도 포함되지만 도덕적인 청결함, 사람들을 세상에서 살아갈 때 도덕적으로도 정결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복이 있다라는 것이고요. 화평케 하는 자는 사람 간에, 사람 간에 서로 화평케 만드는 사람, 또 사람을 하나님과 화평케 만드는 사람을 뜻하는 것이고요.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사람은 우리가 사람들에게 세상을 또 살아가면서 고난과 핍박이 있을 때 그 의를 잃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 올 한 해 이 팔복의 은혜, 하나님을 향한 그런 우리의 믿음의 모습, 또 사람을 향한 또 신앙의 모습으로 이 팔복의 은혜를 다 받아 누리고 살아가시는 귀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신앙이 올 한 해 더욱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이 되어서 독수리처럼 날아오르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기도하면 좋겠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향한 관계, 또 사람들을 향한 관계까지 우리가 잘 감당하고, 특히 믿지 않는 사람에게 세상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 감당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이 팔복의 은혜를 다 누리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새해 두 번째 주일을, 주를 보내면서 하나님의 이 마태복음의 말씀, 특별히 산상보훈의 말씀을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특히 이 팔복의 말씀은 하나님과의 관계, 또 사람과의 관계에 있을 때 복이 있다 말씀하시고 그 복을 하나님이 예언하시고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세상에서 살아갈 때 세상의 소금이 되게 하시며 세상의 빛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모든 그 복을, 팔복의 은혜를 다 받아 누리는 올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며 또 우리가 우리를 통하여 세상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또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져 가는 귀한 역할 감당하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역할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복, 예비하신 모든 은혜를, 팔복의 은혜를 다 누리고 또 하나님으로 인하여 높이 날아오르는 귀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